먼저 해. 내가 먼저 할까?
아니, 아니, 형님 먼저 하십시오.
아이 뭐 이런데 형님 먼저.
네.
내가 먼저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같이 할까?
시작! <laughs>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저는 에, 호모 역을 맡았습니다. 공안국가에서.
호모?
호, 모, 어, 모.
뭐? 아, 호모. 아, 호모죠.
예, 그래서 저기 홍승표라고 합니다.
네.
어, 이쪽은?
네, 저는 공안국가의 사이트 역을 맡은 성우 전광주라고 합니다.
예, 제가 호모, 저랑 생김새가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미지 캐스팅인가, 아주, 아, 나 깜짝 놀랐다니까.
이미지 캐스팅 하신 것 같아요.
나는 그 더글라스란 그 역이 내 거야. 완전. 내 이미지하고 똑같다. 똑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가,
아니, 저기서 말씀하지 마시고 담당 피디님한테 말씀하셔야지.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러죠.
더글라스지, 네. 아니, 그, 아, 그 뭐, 내가, 내가 뭐 더글라스를 탐난다는 게 아니라, 선배한테 얘기하지 마.
글쎄요, 그건 좀 모르겠어. 어, 네.
홍성원 선배님한테. 아, 탐난다는 게 아니라, 그 역, 저 역할이 바로 이미지가 내, 난데. 근데 엉뚱하게 호머로 된 거야, 호머.
음,
그래가지고, 아, 지금 생각해보면, 뭐 비슷한 게, 비슷한 개념, 음, 으로 아주 저기, 잘하고 있습니다.
음.
예. 참 공각기동대가 공안국가, 이게 참 어려운 작품인데, 이 호모란 역도 굉장히 어렵더라고. 예? 그 공각기동대 이건 내가 지금 한 반 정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운데, 이 호모란 역이 짧게 짧게 나옵니다. 짧게 짧게. 그 중간중간에, 예, 알았습니다. 예, 중 가죠. 예, 갑니다. 뭐 이러는데 그 짧은 대사 속에 성격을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예. 근데 이거 고정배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성격을 가지고 가야 되거든. 참, 그래서 그게 굉장히 애로사항입니다. 예. 사이트. 나보다 그래도 대사가 좀 많더라고.
<laughs> 사이트 역을 맡은 전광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뭐 더글라스 말씀하시는데 지금 저 성우 휴게실에 지금 홍성원 선배님이 계시는데 들으셨으면 아마 서운해하셨을 정도로, 네. 아, 굉장히 탐을 내시네요. 저도 그런데. <laughs>
더글라스가 안경 쓰면 이 모습.
아, 저는 사이트 역을 맡았는데 마찬가지로 저도 이렇게 그 출연 빈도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짧은 대사에서 그 성격을 표현하기란, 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차라리 대사양이 많거나 그 대사에서 내 성격을 이렇게 묻어가지고 표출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가끔 나오고 내지는 이제 뭐 대답이라든가 뭐 알았어 <laughs> 뭐 이러면은 성격 참 표현하기가 힘든 역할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아, 그런 점이 애로사항이었고, 어, 제가 했던 그 간단한 프로필을 말씀드리자면, 어, 애니원 티비에서 했던 걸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방송됐던 무한의 리바이어스, 리바이어스에서는 룩슨 역할을 했었고 함장이었죠.
약간 우둔하긴 하지만 굉장히 그 인간적인 면이 많은 참 매력적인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천녀유혼 세레스, 아, 천녀 전설 세레스, 아, 네. 거기서 아론 역을 했었고, 얼마 전에 했던, 어, 파이터 바키에서 바키 역을 했었고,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는 촐싹개구리 역을 했었습니다. 네.
야, 무지하게 많이 했네.
뭐 하셨죠? 많이 했습니다, 저.
아, 전, 어, 나도 의외로 그 밝히면은 많은데, 어, 제가 그, 이 정도로 밝히진 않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자, 나, 나를 알고 싶으면 찾아보세요. 찾아보면 나옵니다. 뭐, 그래도 뭐 한, 한 가지 정도 내가 얘기해줘야겠죠. 예, 저희 모노노케 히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 작품에서 그 사냥꾼 두목, 네, 예, 그 역할을 했고,
모노로 뭐요?
모노노케 히메, 모노노케 히메, 아, 그 원령공주, 이런 무식한 그 유명한 대단한 작품 모르다니요.
모노노 케이메? 아, 그게 뭐예요? 아, 아, <laughs> 아,
센과 치히로가 뭐지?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아,
자, 그리고 어, 이 친구가 했던 그 바키라는 역에서 김장교, 그리고 현재 그 애니원에서 뿡야뿡야를 하고 있습니다. 뿡야뿡야 왕바우에서 그 왕바우와 그 왕바우가 뛰어넘어야 될 높은 거대한 산 검은 폭포와 더불어서 아나운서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모하고는 전혀 또 다른 분위기로 나가고 있죠.
음,
네, 거기서 이제 거기서의 더글라스가 접니다. 그 작품 뿡야뿡야에서. 네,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그 몇 작품 안 했지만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작품, 참 훌륭한 작품이에요. 공각기동대 예전부터 그 여, 영화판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굉장히 하고 싶었고 한국에서 더빙한다면 저건 내가 하고 싶다 할 정도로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이었는데 마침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게 녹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고정배역 같은 경우는 좀 무거워요. 무거운데 그 내가 했던 작품 중에 그 조연들이 가끔 나옵니다. 조, 조연들을 작품 속에서 그 하나 그, 그 안드로이드 회사, 그 의체화를 시켜주는 회사 사장 역할이 있었어요. 굉장히 그 재밌는 역할인데 유일하게 내가 봤을 때 이 작품 중에 통틀어서 가장 재밌는 역할이 아닐까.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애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색깔로 내자. 그래서 다른 내가 배역 맡을 때 이게 이 작품이 영화 같다 보니까 굉장히 그 만화처럼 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건 튀어도 된다. 이건 튀어도 되는 역할이다. 그래가지고 그 역할을 맡을 때 제가 준비를 좀 해가지고 딱 하는데 하다가 보니까 또 어색하대. 어색하다가 해서 좀 끊어졌는데 끊어졌는데 그 서, 선배님들이 하는 말이 놔둬. 그래도 뭐 좀 해보려고 했는, 하는 건데 뭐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고 그래서 무사히 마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참 간혹가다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그 저기 그 티케이? 티케이 역할도 그런 재밌는 역할인 것 같고, 예. 그 이 작품 통해서 제일 재밌는 게 그 티케이 같더라고요. 티케이의 그 깨소금처럼 사이사이 집어넣은 대사와 그 명랑한 분위기. 예. 그래서 그 그런 역할로 좀 재밌게 기억이 납니다.
저는 오히려 재밌었던 기억보다는 어떤 작품의 무거움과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서 오히려 더 재밌게 하면 내가 더 튀어버리고 그, 그럴 요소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사장님 그 굉장히 재밌게 하셨는데 그거랑 티케이 정도가 조금 그 굉장히 밝게 표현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고 오히려 더 감동적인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음. 음.
그때 그 어떤 그 꼬마 여자애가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애완견을 기르다가 죽었어요. 근데 그 애완견을 못 잊어서 어, 무덤에, 무덤에다 갖다 묻었는데 티케이를 만나고 나서 티케이한테 나는 그 애완견을 찾으러 다닌다 이런 에피-, 에피소드가 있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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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보시면 압니다. 네, 그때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아니, 근데
근데 저는 그런 면이 조금 인간적인 면이 좀 많이 부각됐으면 좋겠어요. 이 작품에서 굉장히 어둡고 침울한 미래만 이 제-, 제시가 되는데, 그리고 공안 국가 사람들이 어떤 사건을 해결하기 때문에, 범죄를 해결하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타나는데 그런, 그런 맛이 요소 요소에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이 또 살아나지 않는가 싶습니다.
티케이가 대구 경북 출신을 말하는 거야.
네.
어?
하...
네. 아, 아.
편집해 주세요.
나는 뭐 <laughs> 아, 현재 내 몸에 만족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laughs> 좀 그 몸을 다시 조각하고 싶어요.
못하시죠, 만족을. <laughs>
그러니까 그 현재 그 배 나오고 그 다음에 넓고 이 터진 이 이런 거에서 좀 깎고 배도 들어간 그 다 그 조각 같은 그런 몸을 가진 그러한 그 멋진 청년.
키가 안 되잖아.
네. 아, 물론 이제 키, 키도 오- 올릴 겁니다. 의체만 돼. 뭘 가- 예. 그런 멋있는
저는, 어, 저는 두 가지를
정우성, 정우성,
무시하시고요. 카메라 이쪽 비춰주세요.
정우성처럼 그런 의체를 한번.
<laughs>
그다음 아, 해?
저는 두 가지를 딱 하고 싶어요. 일단 제가 좀 머리가 조금 나쁘거든요. 그, 뭐 공부를 못한다 이런 <laughs> 얘기는 아니고 건망증이 조금 심해요.
아니 뭐 자, 잘한 건 아니지 않나?
아, 그렇죠.
<laughs> 아유,
그래서 건망증이 굉장히 심해서 뭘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전뇌화를 시키면, 아, 굉장히 시끄럽네.
공 공부 잘하면 성우 못 되더라고.
전뇌화를 시키면 이, 예, 전자두뇌 여기 보면 많이, 많이 나옵니다.
전 전내와 아,
전뇌화를 시키면 그런 걱정은 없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크리스가 극 중에서 그 투명 인간처럼 되잖아요. 티케이도 마찬가지고 그런, 그런, 그러니까 의체화가 되면 그런 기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든 남자들의 그런 어떤 그 바람이자 소망인 여자 목욕탕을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그 내가 다른 역할들은 내가 그 녹음 연습하면서 가끔 해보거든요. 다 잘 돼. 다 잘 되더라고. 근데 유일하게 안 되는 역할이 딱 하나 있어요. 더글라스. 야, 그러니까 우리 같은 난 연기자다 보니까 그 연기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도전하기보다는 내가 못하는 역할을 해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해내고 싶은 마음. 그래서 더글라스라는 게 굉장히 그 쉬- 쉬워 보이지만 그 굉장히 어려운 역할이에요. 그 주인공의 그런 멋과 그다음에 그런 감성을 가지고 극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해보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잘한다고 해보고 싶은 게 아니라 못하니까 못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뭐 주어진다면 뭐 더 잘할 자신이 없습니다. 아예. <laughs>
저는 이제 뭐 물론 마찬가지고 남자 연기자들은 뭐 더글라스를 제일 해보고 싶은 거고, 국장도 굉장히 탐나는 역할이에요. 근데 제가 아직 연배도 안 되고 뭐 제 목소리 그런 어떤 구조가 거기에 맞지 않으니까 못하는 건데, 오히려 저는 그 크리스 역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안 돼요. 왜냐? 전환을, 전환을 해야지, 성전환을 해야지 그걸 하는 건데, 사실은 그 크리스가
의체화가 안 됐잖아요. 의체화가. 예. 자, 바로 의체화, 의체화 들어갑니다. 바로 의체화 들어가.
굉장히 그 매력적인 역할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어떤 강한 모습 뒤에 감춰진 어떤 부드러움, 그 속에 느껴지는 카리스마. 좋잖아요.
자, 칼리스마.
<laughs> 하여튼 근데 예, 크리스 역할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칼. 우와, 칼. 어, 저는 때로 코피까지 터지는 <laughs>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크리스가 나는 그 참 그 너무나 매력적이고 중성적인 면이 있는데 솔직히 그 남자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매력은 전 없다고 봐요. 여성으로서 매력은 없어요. 네? 그 중성적인 면이라서. 근데 가끔가다 그 덤블링하거나 돌 때, 야, 예, 그때 참 내가 내가 그 이상은 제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니야?
코피 터집니다.
참고로 애 셋 있습니다.
이야,
근데 저는 그 크리스 복장이 굉장히 의문점이 많아요.
그렇게 울주잖아.
굳이 왜 저렇게 안 걸칠까? 내지는 저러면 오히려 더 불편하지 않을까? 물론 시원은 하겠죠. 근데 보기는 좋아요 또. 그래서 그 녹음하시면서도 야, 쟤는 왜 저렇게 입- 입을까? 뭐 이런 말씀을 선배님들이 많이 하셨는데 보는 입장에선 좋습니다.
아, 그게 미래의 복장이야. 미래의 복장. 예, 미래의 복장.
음, 미래 복장이겠지.
아, 난 마음에 들어.
근데 복장에 대해서 얘기가 많다니까.
먼저 하세요.
아니 무슨 여태까지 계속 먼저 치다가 아 예.
아, 시, 시, 아니, 시작을 내가 먼저 했으니까. 시작을 내가. 예.
뭐 별 다른 거 없습니다. 뭐 성우니까 뭐 팬들에게 할 말이 뭐 있겠습니다.
참 잘생겼죠. 아,
제 팬이 있는지 몰라.
아, 내가 이렇게 잘, 잘생겼으면 내가 저 여, 영화배우 하지 내가 성우 안 한다.
<laughs> 아, 아이 저분 왜 이래. <laughs> 저는 그 앞으로도 공각기동대 어 이게 뭐 한 달에 두 편 정도 출시되니까 앞으로 많이 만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앞으로 뭐 한 육 개월 이상, 육 개월 정도 더 녹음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공각기동대 그리고 저는 뭐 성우 전광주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공각기동대를 사랑해주시는 팬들 여러분께 더욱더 깊은 사랑을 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공각기동대를 사랑하는 것만큼 저희 성우들, 그리고 특히 저 사랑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 사랑으로 항상 삶을 채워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 <laughs>